조유리 씨랑 예나 씨가 닮은 꼴로 조금 많이 알려져 있어요. 음, 근데 예나 씨 소속사 대표도 두 사람을 보고 헷갈린 적이 있었다는 얘기가 있던데 맞아요?
<laughs> 아니 그 최, 최근에 그 이제 유리가 그 Love Shit 활동을 할 때 챌린지를 찍으러 저희 회사에 왔었어요.
자기 소속사 가수랑 어. 네. 음.
그래가지고 이제 유리가 먼저 도착을 해가지고 언니 기다리고 있다 회사 앞에서 하는데 이제 사장님이 사장님이셨는데 이제 사장님이 유리를 보고 저로 착각을 해서 야, 너 인사를 왜 안 하니? 계속 하면서 예나야, 예나야 인사.
예나 유리한테 어.
네, 그래서 유리한테 계속 그래서 유리가 마스크 벗고 어 이렇게 자기 예나 아니라고 이렇게 딱 해명을 하고 보여줬는데 야 예나야 그러니까 너 왜 인사 안 해?
막 보여줬어.
계속 계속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스크를 왜 벗어 인사하라니까.
아 <laughs> 예나야 막 하면서 계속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laughs> 어, 어,
그때 이제 그 때마침 찰나에 제가 또 내렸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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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나가 왜 두 명이야?
그랬더니 저를 보시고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된 거야?
<laughs> 네, 그게 너무 웃겨가지고 아직까지 그렇게 만나면 그 얘기를 해요 저희끼리.
어, 아 그렇겠네.
네.
그만큼 닮았나 보다.
<laughs>
사장님이 감이 좀 없는 거 아닌가요?
아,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아.
<laughs>